안녕하세요. 부산물리치료사 심쓴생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 거북목 자가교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거북목 교정을 하기 위해 장요근과 대흉근에 대한 스트레칭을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이 궁금하시면 위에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지난 영상에서 골반의 전방경사가 결과적으로 거북목을 만든다고 얘기 드렸는데요. 거북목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골반의 전방경사를 일으키는 근육들을 스트레칭해서 근길이를 늘려 골반의 전방경사를 줄여줘야 합니다. 골반의 전방경사가 줄어들면 복직근에 의해 흉곽이 아래로 당겨지는 것도 줄어들게 되어 결과적으로 거북목 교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골반의 전방경사를 일으키는 근육들을 보면 장요근, 대퇴직근, 근막장근, 중둔근의 전부 섬유 등이 있습니다. 이들 근육들 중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퇴직근에 대한 스트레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퇴직근도 장요근과 마찬가지로 의자에 앉아서 일을 많이 하는 현대인들이 많이 단축되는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대퇴직근을 해부학적으로 살펴보면 골반의 전하 장골극에서 기시하여 슬개골을 지나 경골 조면에 정지하는 대표적인 두 관절 근육입니다. 대표적인 작용으로 고관절의 굴곡과 설관절을 신전시킵니다. 골반이 전방경사되어 있다면 장요근과 함께 꼭 스트레칭 해야 하는 근육입니다. 장요근과 대퇴직근 둘 다 단축되고 긴장되어 있다면 대퇴직근부터 이완시키고 스트레칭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만큼 대퇴직근이 골반 전방경사에 장요근보다 더 많이 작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퇴직근에 통증 유발점이 생기면 슬개골 부위에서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림의 빨간 부위에 통증이 있다면 여기 X 부위를 눌러서 풀어주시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대퇴직근 스트레칭의 잘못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퇴직근을 스트레칭 한다고 이렇게 한 발로 서서 스트레칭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한 발로 서서 해도 효과는 있습니다. 그러나 스트레칭을 좀 강하게 하면 골반을 전방경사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강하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허리가 꺾이고 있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허리가 꺾이게 되면 허리에 엄청난 부하를 주어 허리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안 좋은 분들은 이 방법을 하시는 것을 절대 비추입니다. 물리치료사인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 방법입니다. 오른쪽 다리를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슬개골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스티로폼이나 쿠션이 좋은 수건을 무릎 밑에 이렇게 깔아야 합니다. 스트레칭 하는 동안 몸이 흔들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벽을 짚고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의자를 옆에 두고 짚고 하셔야 됩니다. 이 자세에서 손으로 발목을 잡아서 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대퇴직근이 너무 짧아서 본인의 손으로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렇게 수건을 이용해서 본인의 발목을 이렇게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당기는 지점에서 조금 더 당겨서 30초 정도 유지하시면 됩니다. 30초 정도 유지했다 치고요. 그리고 살짝 풀어서 10초간 휴식하시고, 그리고 다시 당기는 지점에서 조금 더 당겨서 30초 유지, 조금 풀어서 10초간 유지, 이렇게 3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3회 정도 스트레칭 하고 나서 천천히 한번 걸어 보십시오. 한번 걸어보면은 스트레칭 한쪽이 많이 가볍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방법으로 똑같이 왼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고관절 신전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과 똑같은 자세로 이제 당기는 지점까지 이제 발목을 당깁니다. 그리고 이 당기는 지점에서 이쪽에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서 앞으로 더 가게 만듭니다. 발목을 더 당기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고관절 신전을 이용해서 이제 스트레칭을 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30초간 유지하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이 스트레칭을 좀 강하게 하려고 허리 이렇게 꺾으면 안 됩니다. 허리가 꺾여서 허리에 부하를 주어 허리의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허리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이동하면 됩니다. 이 상태로 30초 정도 유지하시면 됩니다. 30초가 다 되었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10초간 휴식하고, 돌아올 때는 이걸 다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당기지 않는 지점까지 돌아오시면 됩니다. 다 풀지 말고 10초간 휴식하시면 또 이걸 조금 더 당겨서 그대로 또 당기는 부위까지 또 이동해서 또 30초를 유지하면 됩니다. 이렇게 총 3번 정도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과 왼쪽을 충분히 하신 후 첫 번째 방법이든 두 번째 방법이든 본인이 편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첫 번째 방법이 편하고 어떤 분은 두 번째 방법이 편하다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본인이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요. 꼭 무릎 밑에 이런 쿠션을 깔고 하셔야 됩니다. 쿠션을 안 깔고 하면은 슬개골이 이제 망가질 수 있습니다. 당연히 오른쪽 왼쪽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대퇴직근에 대한 스트레칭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도 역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